안녕하세요, 수호티비입니다. 이번엔 제가 만든 맵을 소개해 줄게요. 자, 여기에 들어가면 입장중이 나와요. 여기서 일단 업그레이드 한 게 이제 베리가 있거든요. 베리? 베리오로 가면 이렇게 가졌 있어요. 여기서 이게 체크포인트고요. 그러면 이 소리가 들릴 거예요. 코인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요. 이렇게 오고 올라가서 옆으로 가면 이렇게 떨어져요. 여기로 가, 여기로 가면 죽어요. 여기로 점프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체크포인트를 하고요. 버튼 안 눌러도 돼요. 버튼 안 눌러도 이렇게 돼요. 여기 이거는 살짝 피가 달지만 한 방에 죽는 건 아니에요. 여기 밟고 가야 돼요. 자, 코인 먹고 이렇게 쭉 가면 여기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통과가 되는데 이렇게 갈 수 있답니다. 근데 여기, 여기 원래 그 빨간 부분으로 가야 돼요. 여기면 좀비가 쫓아와요. 이렇게 가서 빨리 이렇게 가서 가요. 점프한 다음엔 여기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이렇게 가면 여기는 밖에 나가져 있지만 사다리가 있어서 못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로 가야 돼요. 점프해서 가고 징검다리도 타주면 이렇게 가져요. 그러면 앞으로 가요. 그러면 여기서 좀비가 나와요. 그래서 위로 쭉 올라가면 여기서 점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가주면 이렇게 가져요. 그러면 검정색으로 가면 이렇게 가져요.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죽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로 와요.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가요. 그런 다음엔 여기, 여기 이게 어려운 거고요. 여기서 점프 이렇게 해서 가야 돼요. 또 한 개는 여기 이렇게 해서 회오리 점프하면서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밟게 돼요. 여기까지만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이거 여기는 끝이고요. 이번엔 태권도로 한번 가볼게요. 자, 태권도로 한번 가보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서 수호 태권도가 있는데 여기 권장도 있어요. 여기서 남자는 여기, 여자는 여기에요. 이렇게 둘 다 코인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찰 수도 있고요. 자, 여기로 가면 이렇게 있죠. 여기서 남자 화장실로 가면 이렇게 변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자 화장실로 가면 어? 잠시만요. 자, 여자 화장실로 가면 자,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만 알려줄게요. 여기 이렇게 선이 보이죠? 선. 이 선이 여기 여자, 여기 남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계단으로 가면 이렇게 있는데 아이스크림 집으로 가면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그리고 마라탕 집으로 가려면 여기로 가야 돼요. 가면 여기 베이컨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로 가보면 이렇게 있고 여기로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다 보여줬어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면 이렇게 올라가져요. 자, 이제 안녕.